부모님은 자식들을 편애 없이 똑같이 대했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은 마음 한켠에 서운함을 느낀 적이 있나요? 부모는 공평했을지 몰라도 자녀의 마음엔 미묘한 차이가 남습니다. 저도 그런 상처를 안고 살아오다 어느 날 그 상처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의 편애 속에 차별과 서운함을 느꼈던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성장하는 내내 남동생을 편애하는 엄마를 보며 자랐습니다. 키 크고 인물 좋고 말주변까지 좋은 남동생은 엄마에게 큰 자부심이 되었고 상대적으로 평범한 저와는 비교가 되었습니다. 물론 제게도 사랑을 주셨고 칭찬도 해 주셨지만 동생과 저를 대하는 엄마의 애정이 달라 보였을까요? 어느 순간부터 그 차이를 제 노력으로 메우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른이 된 이후에도 동생을 향한 엄마의 사랑은 경제적 지원으로 꾸준히 이어졌습니다. 반면 제 안에서는 인정 욕구, 비교 의식들이 싹을 틔우며 자라고 있었죠. 집안 환경 탓에 기댈 곳이 없던 저는 엄마의 편애로 인해 더욱 독립적인 성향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덕에 무엇이든 열심히 노력해왔고 남들 보기에 괜찮은 직업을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 삼십 대에 들어서 좋은 사람 만나 결혼도 하고 귀여운 딸도 낳아 키우며 잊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흔이 넘어 뒤늦게 찾아온 사춘기로 인해 해결되지 못했던 감정이 원망과 함께 떠올랐습니다. 부모님은 넉넉지 않은 형편에도 동생의 사업을 계속 지원하셨고 제 결혼식에 들어온 현금을 전부 동생에게만 준 사실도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잦은 다툼으로 늘 하소연을 늘어놓는 부모님 때문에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어디선가 들은 말처럼 재산은 아들, 수발은 딸인가 싶어 서운함이 밀려왔죠. 저마다 처한 상황은 다르지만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엄마와 대화해도 해결되지 않는 감정을 아는 채 살아가던 어느 날, 집안일을 하던 중 문득 깨달음이 찾아왔습니다. 오른손잡이인 저는 집안일을 할 때도 오른손을 많이 씁니다. 이십 년을 넘게 쓰다 보니 손이 저리고 아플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른손이 더 익숙하고 편해서인지 자꾸 쓰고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문득 그런 오른손을 고맙게 여긴 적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돌아보니 그런 생각조차 한 적이 없더군요. 고생했다며 로션을 더 발라준 것도 아니었고 특별한 대접을 해준 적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고생 안 한 왼손이 더 예뻐 보여 외출할 때면 왼손에 반지를 끼고 나갔습니다. 저의 이런 이중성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왜 고생한 오른손보다 상대적으로 덜 수고하며 편히 살아온 왼손을 더 아꼈던 걸까요? 그러고 보니 저의 차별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얼굴에 비해 두 손과 발은 뒤에서 늘 묵묵히 수고해왔다는 사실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두 소중한 제 몸이지만 여지껏 차별해왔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나니 저도 자신을 이렇게 대하는데 다른 사람은 오죽할까 싶어 용서하는 마음이 조금 생겨나더군요. 나도 그러면서 살아왔구나. 고마운 줄도 모른 채 살았구나. 수십 년 애써왔는데도 그걸 알아주지 못했구나. 처음으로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오른손을 더 많이 씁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기란 쉽지 않죠. 하지만 이제는 왼손과 균형을 맞춰가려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차별과 편애 속에서도 더 많은 책임을 안고 살아왔던 저 자신에게 주는 위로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 년 전과 이 년 전 우연한 계기로 고양이 두 마리를 차례로 입양했는데 저도 모르게 마음이 더 가는 아이가 생기더군요. 천진난만해 그저 예쁜 둘째보다 우리 첫째 아이에게 그래서 더 의식적으로 마음을 씁니다. 제가 느꼈던 그 감정을 이 아이에게는 주고 싶지 않아서요.
저 역시 둘을 키워보니 별반 다르지 않구나 싶어 그 오랜 감정을 이제는 내려놓으려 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형태가 달랐을 뿐 저 역시 동생과는 다른 사랑을 받아왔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사랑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란 걸, 자식이라도 더 잘 맞는 관계가 있다는 걸 인정하면 덜 슬퍼하고 덜 미워하며 좀 더 의연해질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가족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태어난 환경 속에서 그저 성장할 뿐이죠. 여러분에게도 응어리지고 속상한 사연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상처받은 관계를 회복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굴레를 벗어던지지 못해 계속 힘들어할 우리 자신을 위해 이제 용서하고 놓아주면 어떨까요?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에게 공평하지 못해왔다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도 공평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매 순간 깨달으며 살아가게 될 테니 말입니다.